이 지금 3월 달이거든. 이 진짜 달이거든.
예.
내년 3월 달이거든.
그죠, 그죠.
한 세 번 정도는 지금 안 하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2주 전인가 갔을 때는 아까 왔다.
예. 어.
개발사부 2팀의 강윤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달에 지금 개점 2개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다음 달에 또 지금 2개가 확정돼서 추진을 하고 있는데 또 그 외에도 또 추가적으로 추진을 할 수 있는 물건들이 있다 보니까 조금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상당히 옆에 앉아 있을 때는 조용하고 인간적이고 이런 부분이 있는 반면에 또 업무적으로 아닌 부분은 확실히 아니다고 이야기할 줄 아는 그런 강직한 SP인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능력이 사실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개발 업무를 하다 보면 뭐 모든 직장인들이 스트레스가 없을 수는 없겠지만 조금 굵직한 스트레스들이 많거든요. 그 스트레스를 해소를 하지 못하면 몸과 마음이 이제 병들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능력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 그래야지 오랫동안 이제 SP 근무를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그 섹터가 이제 서부산 쪽에서는 이제 거제시하고 이제 부산 강서구를 담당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조금 거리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는 전체 키로수를 보니까 300km 조금 넘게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그게 고속도로를 바로 이렇게 달리는 300km가 아니고 아무래도 시내 주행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운전 시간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녁에 퇴근하고 나면 허리도 조금 아프고 이제 이런 부분들이 좀 이제 불편하고 그런 게 이제 조금 걱정이 되고 하는. 저 같은 경우에는 영업에서 이제 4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개발에서 이제 7년 정도 지금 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이제 제가 개발 업무를 하면서 이제 점주님들이 뭐 물어보시는 것들이 많으세요. 그러면 이제 그 물어보시는 것들에 대한 이제 답변 드리기 위해서 뭐 말을 하다 보면 이제 그때 겪었던 일들을 토대로 예시를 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다 보면 이해하시기가 좀 쉽다라고 하시고 신뢰를 느끼시더라고요. 개발 담당이라는 사람은 약간 이제 신뢰하는 면에서 이제 조금 걱정이 됐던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예전에 이제 영업 담당을 같이 했다라는 그 경력 때문에 좀 더 신뢰해 주시고 약간 이런 부분들이 처음에 개발 업무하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개발 업무들이 같은 업무는 같은 업무지만 지역에 따라서 어떤 지역들은 좀 상권이 활발해지는 지역들이 있을 거고 이제 어떤 지역들은 상권이 침체되는 지역들이 있을 거거든요.
제가 담당하는 지역이 아무래도 뭐 거제시, 부산 강서구다 보니까 거제시 같은 경우에는 전국에서 지금 경제적으로 가장 어려운 도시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신규 상권을 이제 발굴을 해 나간다는 마음으로 이제 좀 업무를 한다기보다는 아무래도 기존에 있던 상권을 재평가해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움직여야 되다 보니까 혼자서 업무를 하기보다는 이제 다른 영업 직군에 있는 분들이라든지 이제 다른 부동산 같은 분들하고 같이 업무를 하지 않으면 조금 실적 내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디 어디 갔다가?
그냥 뭐 거제도 갔다 오고 그냥 뭐 개발에 관련해 가지고 뭐 부족한 점은 뭐가 있는지.
미니스톱에 있었을 때 그때 항상 그 점포 평수 큰 거를 개점해야 된다는 이 룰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미니스톱이 아주 선구자적인 점포 만들기를 하지 않았냐. 우리는 지금 이제 그 큰 점포 중대형으로 해서 이제 편의점 앞으로 어떻게 나가야 될지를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는 시점인데, 근데 따라가긴 따라가는데 지원상이 조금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뭐 공사비가 이제 조금 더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안 해도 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안 해도 됩니다. 뭐 사실 뭐 개발 업무 하는 거 회사 일은 조금 부족하면 좀 열심히 하면 어떻게 좀 <laughs> 메꿔지는 부분들이 있던데, 아무래도 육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와이프한테 욕 먹으면서 최대한 같은 욕 안 먹으려고 <laughs> 노력하면서 네, 그렇게 일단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저희 가족들이 이제 항상 하루하루 웃을 수 있고 하루하루 좀 건강할 수 있는 부분들을 바라거든요. 이게 모두가 이제 어찌 보면 기본에 깔린 부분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둘째가 이제 작년에 태어났거든요. 태어나기 전부터 이제 심장이 조금 아팠어요. 그래서 태어나고 나서도 7번 이렇게 수술을 했었거든요. 정말 극적으로 다행히 이제 둘째가 잘 이겨내서 지금은 이제 건강하게 있거든요. 가족들이 그냥 하루하루 웃을 수 있고 이제 건강할 수 있다는 거, 이제 애들 자는 모습 보고 이제 이런 것들이 진짜 제일 행복한 것 같아요. 이제 업무를 하다 보면 그거 상권 조사를 하게 되고 저희가 그거를 이제 설득을 하고 어느 정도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해를 시키고 선택도 받아야 어찌 보면 개점을 하는데, 그렇게 이제 딱 개점을 했을 때 그 제가 이때까지 이제 했던 과정에 이제 예상했던 부분들이 적중을 하거나 그 이상의 결과가 나왔을 때는 그 희열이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결과가 나오고 나면 아, 1년 더 해도 되겠다. <laughs> 내년까지 한번 해봐도 되겠다. 내년까지만 하자. 이러고 있을 때가 있거든요.
이 직무별 사실 이미지가 너무 좀 고착화돼 있는 게 아쉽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 회사의 모든 직무들이 안 중요한 직무들이 없는데 서로 간에 이제 이동도 조금 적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불합리한 상황들이 계속 더 생기지 않나 이런 부분이 제일 조금 아쉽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 SP들은 좀 고연차자분들이 많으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제 고연차자들이 이제 조금 채이다 보니까 이제 진급 문제가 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나름 다들 열심히 하고 다들 일을 잘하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이제 손해를 보는 부분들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직원들이 사실 자기만 마음만 먹으면 역량이 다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당장 실적 때문에 이제 위에 분들이 용기 내시기는 어렵겠지만 이제 직무 간에 좀 순환이 되었으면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함으로써 또 단점이 생길 수는 있겠지만 그런 부분을 또 시도해 보면서 서로 간의 직무 간의 경험도 해보고 이해가 되고 그거에 대한 시너지가 더 날 수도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사실 좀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업무를 하다 보면 저희도 어린애가 아니다 보니까 아, 이거는 우리를 신뢰를 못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업무들이 있어요. 서로 간에 신뢰를 못하는 부분들이 표출이 되다 보니까 그럼 저희는 그 의사결정을 받고 거기에 대해서 또 경쟁하는 업체들하고 우위에 서기 위해서는 또 어쩔 수 없이 포장이라는 걸 하게 되고 또 좀 필요 이상의 시간을 투자를 하게 되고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웬만한 품위가 뭐 부문장님이라든지 사장님 품위를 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의사결정이 잘못됐다는 결과가 나왔을 때 책임지시는 거는 또 지역장분들, 이제 권역장님분들이 책임을 지는 경우가 많은데 권한에 비해서는 책임이 너무 크지 않나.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 권한도 충분히 주시고 거기에 따른 이제 책임도 같이 주어지는 게 맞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BGF 리테일 모든 직원분들이 사실 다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다 열심히 하실 텐데 사실 다 힘들다는 거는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서로가 서로 간에 좀 더 이해를 하고 거기에 대한 부분을 뭐 공유를 하고 하다 보면 좀 더 좋은 회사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들 하루하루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웃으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